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코입니다. 네, 눈앞에 보이시는 게 대충 봐도 알겠죠? 닌텐도 3DS SL 버전인가? 몰라. 아무튼 이걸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네, 이거는 원래 제가 1년 전부터 썼던 닌텐도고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거예요. 이게 초점 됐다. 오늘은 한번 이 닌텐도를 가지고 이 숍에서 제가 살 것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시면 이게 제가 나중에 살 슈퍼 브라더스 어쩌고저쩌고 그거 있잖아요. 대난투 그거를 사서 닌텐도 이 화면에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찍는 걸로 말고요. 네, 잠시 침묵이 있을 예정이네. 그걸 볼까요? 추석맞이 닌텐도 이쇼 할인 캠페인. 그리고 바로 이게 제가 살 네, 이거는 이름이 뭐니? 이게 슈퍼스매시브라더스 for 닌텐도 3DS라고 하는 이 닌텐도 칩을 한번 사볼 거예요. 화면 잘 보이시려나? 뭐 간단한 영상 볼까요? 부분으로 따지면 30초.
올스타 캐릭터들의 꿈의 대격돌 슈퍼스매시브라더스 for 닌텐도 3DS 피카츄 아미보 세트도 발매.
정지! 아까 그 피카츄 아미보 세트도 발매라고 했죠? 제가 한번 그걸 사볼 거예요, 같이. 네, 사러 가는 것도 같이 보여드릴 거고요. 또 간단한 거 무엇을 보여드릴 거냐? 이거. 오늘 이 영상 찍기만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올스타 캐릭터들의 꿈의 대격돌. 날리고 날리고 날려버려. 최대 4명이서 즐기는 대난투 액션. 슈퍼스매시 브라더스 for 닌텐도 3DS. 게임 피규어 아미보도.
얘도 슈퍼마리오 있는데 저는 피카츄 살 거예요. 자, 마지막 영상. 이거는 좀 길걸요, 영상이. 5분 7초.
슈퍼스매시 브라더스는 상대방을 공격해 스테이지에서 떨어뜨리는 대전 액션 게임. 공격하고 공격하고 공격해. 상대방의 데미지가 쌓이면 스매시 공격으로 스테이지 밖으로 날려버린다. 데미지를 많이 쌓을수록 더 멀리 날려버릴 수 있다. 날아가 버려도 포기하지 마라. 점프나 기술을 써서 스테이지로 돌아올 수 있다. 날리고 날아가 버리고 돌아오고 또다시 날려버려. 최대 4명이서 대난투. 이것이 스매시 브라더스의 배틀이다. 다양한 게임 속 캐릭터들이 자신만의 액션을 펼친다. 친숙한 마리오와 동물의 숲의 마을 주민, 시노비 포켓몬 개굴 닌자 등 다양한 캐릭터들이 게임의 벽을 넘어 총집합. 배틀이 격렬해지면 스매시볼이 등장. 초강력 비장의 무기를 발동할 수 있다. 노려라 역전의 한방. 다양한 게임의 배경이 배틀 스테이지로 등장. 스테이지에는 여러 게임에서 봤던 친숙한 아이템이 등장. 잽싸게 얻어서 마구 사용하라. 몬스터볼을 주우면 포켓몬들이 도와준다. 파이터를 돕는 어시스트 피규어도 다채로운 효과로 배틀을 더욱더 달아오르게 한다.
대난투 외에도 다양한 모드가 존재. 날린 거리의 기록을 깨나가는 홈런 콘테스트. 폭탄을 날려 장애물을 부숴 득점을 겨루는 스매시 콤보. 쉴 틈 없이 나타나는 파이터를 날려버리는 멀티 스매시. 골드를 걸고 최후의 적까지 이겨나가는 클래식. 컬렉션 등 오래도록 즐길 수 있는 요소도 여러가지. 그리고 4명이서 즐기는 탐색 액션 필드 스매시. 광대한 필드를 제한시간 5분 안에 탐색해 적을 쓰러뜨리며 아이템을 마구마구 모은다. 등장하는 적들은 여러 게임에서 나왔던 캐릭터. 모은 아이템으로 파이터를 파워업시켜서 배틀. 배틀의 형식은 각양각색. 모두 짧은 시간 안에 승부가 결정되니 방심할 수 없다. 파이터는 자유롭게 customize가 가능. 예를 들어 커비. 보통 필살기는 빨아들이기. 이것을 꽁꽁 얼음 입김이나 빨아들이기 점프로 바꿀 수 있다. 파이터 한 명이 가지고 있는 4개의 필살기는 각각 3가지 타입 중 선택할 수 있다. 또한 아이템을 장비해서 공격력, 방어력, 속도를 customize하는 것도 가능. 자신의 취향에 맞는 파이터로 배틀이 가능하다. 뿐만 아니라 나만의 파이터인 미파이터를 만들어 배틀에 참가할 수도 있다. 격투, 검술, 사격의 세 타입 중 선택 가능하며 모자나 의상을 바꾸면 한층 더 개성 있는 나만의 파이터로 싸울 수 있다. 인터넷에 접속하면 친구나 낯선 누군가와 대전이 가능. 슈퍼스매시브라더스 for 닌텐도 3DS.
스톱! 네, 여기까지. 네, 루쿠가 살 닌텐도 칩. 네, 슈퍼 스매시 4 닌텐도 3DS. 네, 칩. 네, 내일 보여드릴 거고. 네, 차크로마트에서 사러 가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부터는 이 닌텐도 안에서 영상 찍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루쿠의, 네, 슈퍼 뭐였지? 슈퍼스매시브라더스 for 닌텐도 3DS 소개 영상이었고요. 네, 재밌게 봐주셨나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루쿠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